제가 이제 30대, 제가 이제 어느덧 31살입니다.
아, 정말요?
예. 그래서 조금은 진중한 만남을 해야 될 시기가 왔기 때문에 한번 그 연애운에 대해서 저의 그 연애운에 대해서 저의 예, 연애운에 대해서 한번.
네네. 연애 전망. 연애 전망. 예. 뭐 썸 타는 분도 없으세요?
아, 쉽지 않네요. 저는 뭐 오로지 음악과 팬들과 썸을 타고 있기 때문에.
아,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그러니까 썸 타는 분이 없으시다고 얘기를 해서 예, 아니요로 대답을 해주세요.
네. 예.
그럼 올해 연애 전망을 한번 볼까요?
올해 연망.
예.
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.
예, 타로는 길게는 2년, 짧게는 뭐 올해, 6개월.
올해. 내년 멀리까지. 내년 멀리까지.
한 장 골라주세요.
한 장.
막 고르던 신중히 고르던 그건 승훈님 마음이에요. 이렇게 두 장 골라주세요.
그것도 잘 봐, 잘 봐. 잘 봐.
두 장인데?
어?
두 장인데?
어?
이런 경우에는 이 중에 한 장을 빼고 다시 고르던 그냥 이것도 운명이다 생각하고 이대로 가던.
야, 그럼 이렇게 할게요.
예. 한 장 더 골라주세요. 이건 중간에 놓을까요? 버릴까요? 그것 또한 선택이에요. 그럼 마지막이에요. 한 장 골라주세요.
한 장.
제가 인포메이션을 모르잖아요, 사실.
네, 네.
승우님 그냥 지금은 들어만 주세요.
에, 아.
예. 제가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타입이고요.
아, 오케이, 긴장된다.
이 카드는 연애에 대해서 첫 번째 카드가 시작을 의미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.
시작.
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. 예, 이 카드를 자세히 보면 견습기사의 지팡이라는 카드예요. 시작을 의미하는데
시작.
그럼 자세히 보면 칼을 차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칼을 차고 뭘 들고 있죠?
방맹이를 차고 있네요.
방맹이를 들고 있죠.
방맹이를 차고 있네요.
방맹이를 들고 있죠.
네.
칼을 찬 사람이 칼을 들어야 되는데 방망이를 들고 있다는 건 연애적인 능력 발휘를 전혀 할 생각이 없다라는 의미로도 쓰여요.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과 연애에 대한 능력 발휘하려는 노력은 다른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앞으로의 장단점을 볼게요. 일반적으로 두 카드가 장단점을 의미해요. 근데 장단점을 의미하는데
잘 봐.
두 장인데?
어?
한 장을 빼고 다시 고르던 이것도 운명이다 생각하고 이대로 가던.
야, 그럼 이렇게 할게요.
예. 두 카드가 장단점을 의미해요. 근데 장단점을 의미하는데 둘 다 내 장단점을 의미하는데 둘 다 둘 다 단점적인 의미만 나왔어요. 지금 솔로시고 썸도 없을 때 The Wheel이라는 카드가 나오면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굉장히 유명한 카드예요.
오, 운명의 수레바퀴.
이 솔로 이대로 쭉 간다.
오, 운명의 수레바퀴.
이 솔로 이대로 쭉 간다.
오, 오,
그럴 확률이 크다 라는 의미예요. 이대로라면 낙동강 오리알 두 개의 성배라는 카드고요. 낙동강 오리알 두 개의 성배라는 카드고요. 연애에서 더 도태된다라는 의미예요.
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는 <laughs> 좋은 의미로 해석은 안 되나요?
그렇게 안 돼요.
바다가 나왔는데 둘 다 바다인데.
제가 타로 마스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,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서 다양한 또 만남을 해봐라.
그런 의미도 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런 의미로 설명을 드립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저지먼트는 뭐냐면 극단적인 결과만 있을 뿐이라는 보조 카드가 될 때가 있어요.
저지먼트. 극단적인. 와우.
이게 정말 신기한 게 156장 중에 칼을 차고 방망이를 들고 있는 카드는 두 카드밖에 없어요.
방맹이?
승훈님은 능력을 못 발휘하는 헛똑똑이다 라는 의미예요. 근데 그거는 노력의 문제도 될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마지막 결과를 또 볼게요.
네.
그래서 마지막 결과를 또 볼게요.
네. 오! 오!
오,
오! 오!
오,
오! 오!
오. 진짜 타로는 마지막 결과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
오! 오!
이건 진짜 보여줘야 돼. 예, 찍히시나?
오! 지금 대박, 대박 카드 나왔어요. 딱 봐도.
질투하는 거야?
구경하러 오세요. 구경하러 오세요.
지금 보면 결혼식 하고 있는 전통혼례 장면이잖아요.
<laughs>
근데 그게 결과로 나왔다는 건 승훈님만 노력한다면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는 의미도 되겠죠.
야.
근데 이 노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와 상황이 여의치 않다는 의미겠죠.
아, 노력. 아, 공감이 되네요. 어떻게 보면은. 예. 그 많은 것 중에 제가 처음으로 연애운을 얘기했는데 어떻게 연인 카드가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을까요?
그렇죠. 마지막 결과가 해피엔딩으로 살렸던 거죠.
그러네요.
여기까지. 여기까지.
아, 전문가 맞습니다. 이분. 확실한 전문가십니다. 아, 네,.
아닙니다. 재밌어요.